오늘은 짜파구리를 만들어 먹을 건데요. 짜파게티 2개랑 너구리 하나, 일반 킬바사가 아니라 대왕 킬바사예요. 그리고 계란은 3개, 스팸도 같이 먹을 거예요. 데쳐야 돼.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크다. 1cm 정도 물, 이 정도. 계란 후라이 3개. 파김치. 오늘은 Jjapaguri, 계란 3개, 스팸 아코디언, 그리고 킬바사, 파김치, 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도 먹어봐야지. 맨 마지막에 했는데도 세팅하면서 뿌릴 수밖에 없나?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반숙. 맛은 있네.
응.
파김치랑 한 번만 먹어줄게.
응.
파김치랑.
아, 이거 템을 덜까?
아, 역시 짜파게티는 파김치랑 먹어야 돼.
짜파게티는 파김치야?
응?
짜파게티는 파김치야?
응. 아, 썸네일 안 찍었다. 아, 왕킬바사 들고 있는 거 찍으려 했는데 이거라도 해야겠다.
마요네즈는 뭐랑 끼워 먹어?
킬바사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나 봐. 나도 안 먹어봤는데.
아, 그래?
킬바사가 짭조름해가지고
응.
마요네즈랑 먹으니까 맛있다.
음,
짜파게티만
응,
딱 했으면 완벽했을 것 같아요. 바로 딱 해서 윤기가 절절 흘렀으면.
맞아.
짜파게티 내가 끓이고 나서 국물을 너무 많이 버렸나 봐.
응,
국물만 좀 있었으면 그렇게 막 엄청 막 푼 것 같진 않은데.
응,
다음에는 영상 안 찍을 때 맛있게 끓여줄게.
응, <laughs>
미끄럽지?
응. 응. 근데 포크 안 써?
응.
왜 신써, 신.
아니, 오빠 이거 자를 때만 쓰고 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다 먹었어. 응.
오빠 계란 먹어.
응. 나 스팸 잘라줘.
알았어. 스팸 맛있어?
응. 이거는 좀 짠 거 같아. 그냥 먹으면. 짜파게티랑 먹으면 괜찮긴 하겠다.
스팸 한번 데쳐가지고
응. 응.
덜 짤 거야 아마. 나 스팸이랑 먹어봐야겠다.
응.
스팸 어때?
스팸이 훨씬 덜 짠데?
한번 그거 해서 그럴걸? 데쳤어. 이렇게. 스팸은 아예 안 짠데?
응. 안 짜.
만드는 시간에 비해 먹는 시간이 엄청 빨라.
응, 맞아. 그랬어?
응.
응. 응.
킬바산 밥이랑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맞아.
킬바사 이거 대왕은 진짜 크다.
킬바?
응, 이게 원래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잖아.
이게 큰 거야?
이거는 9,000 얼마였지? 어제? 작은 거는 5,000 얼마인가? 맛은 있다. 이렇게 하고. <laughs> 내 앞접시. 물 좀 넣으니까 진짜 좀 살아났다. 진짜 이거 봐.
맞아. 짜파게티는 윤기가 있어야 돼. 아, 하늘 진짜 맑다.
응. 앞접시 하는 게 편하네.
응?
응?
뭐라고 했어?
여기다 덜어 먹는 게 더 편해.
맞아. 너무 커서 불편해서.
응.
먹고 어둠 속으로 볼까?
응. 응.
어둠 속으로.
짱!
짱! 그것도 재밌다는데 오징어 게임인가?
응. 요번에 나온 거 아닌가?
응, 알아? 응. 배불러.
응?
배불러. 응.
그만 먹어.
역시 짜파게티는 진짜
응. 이거 먹어.
파김치야. 오빠 배부르면 그만 먹어.
응. 응,
끝.
나중에 저녁 반찬 쓰면 되겠다.
맞아. 볶음밥 해서 넣어도 맛있겠는데.
응. 잘 먹네. 배불러갖고 시내 먹는 거 구경하고. 응.
깜짝아.
꺼졌어?
위에 꺼진 건데 요거 안 킨 줄 알았어.
응.
마무리.
응?
마무리.
마무리?
이거 먹고
응.
후식 먹어.
그래.
아파?
입술 깨물었어.
에잉.
그러면 Dessert 먹으러 가볼까요? 뿅! 짜잔! Dessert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스마일 쿠키고요. 이건 나뚜루 초코앤 칙촉 아이스크림 케이크예요. 잘 먹겠습니다. 안에 뭐가 초코 아이스크림인가 초코 크림이 들어있어요. 칙촉 맛. 물이에요. 바닐라. 맛있다. 차가워요.
바닐라인가? 아이고. 버터쿠키 맛? 필링은 마카롱 필링 느낌인데 겉에는 버터 쿠키. 많이 안 달고 맛있어요. 궁금했던 거. 보라색. 라벤더 맛이래요. 뭐? 꽃냄새? 쿠키 꽃맛? 음? 꽃맛이라고 안 했으면 무슨 맛이지 하고 먹을 것 같은데요. 꽃맛이라니까 꽃 먹는 기분이 들어서 못 먹겠어요. 색깔은 진짜 예뻐요. 모카. 맛있겠다. 되게 쌉싸름한 모카예요. 커피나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진하다.
초코 아이스크림. 맛있다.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민초. 민초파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민초를 좋아하기 때문에 주문했습니다. 오! 많이 달지가 않고 민트 맛이 엄청 진한 건 아닌데 화한 맛은 나는데 냄새에 비해서는 민트 맛이 그렇게 진하지 않은 느낌? 초코칩도 많이 박혀있어요. 녹차. 짜파구리 먹고 먹는 거랑 많이 못 먹는데 맛은 다 보고 싶어서 다 가져왔어요. 전체적으로 안 달아요.
반은 떤떤히 줘야 돼요. 초코 초코 초코. 얘도 맛만. 배가 불러서. 오. 다크 초코요. 맛있다. 배부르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뿅!